어려워. 리알토 하바나 이런 거. 자리야. 픽 붙어졌네.
때를 보여주자.
완전.
힐 줬다. 알갈. 맞으면 안 되는데.
야, 한조를 내가 때려놔서 한조를
너굴맨이 존나 맞아 지금.
뒤는 나한테 맡기라고.
잡으셔야죠. 응. 어? 토르 잡았네. 딜러 없다.
들어와야 돼.
어? 또 잡았네.
방금 건 당신께 배운 겁니다.
어? 방벽 없네? 또 터지네, 또 터지네.
좋은데? 어? 또 죽었네 쟤.
우리 너무 못하는.
야, 뒤에 돌았어. 리퍼랑.
얘네 너무 못 바꾼데, 상대나 우리나.
상대 한조 여기 음파.
어? 이게 벌써 찼어?
알갈.
저게, 저게 벌써 찰 수가 있나?
아이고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
디바가 계속 몸으로 싸우잖아. 아, 이건 내가 거리 조절을.
근데 디바 딱 두 번 터졌는데? 그치?
어디까지 했더라?
대단한데? 계속 이런 식이면 못 뚫겠다, 이거. 그냥 밀면서 해.
그러게. 그냥 석양으로 일 킬만 되는 거야.
오, 잡았네?
나이스.
아니, 씨야, 뭐 빨리빨리 좀 때려봐, 얘들아.
야, 디바가 가려가지고. 미안.
밥도 있는데 왜 방벽을 안 때리고 있는 거야?
뒤에 위에 잡느라 정신없는 것 같아. 이건 준호가 밀면 좋을 것 같은데.
낭비할 시간이 없다. 음? 반갑군.
버려야겠다.
음, 적당히 밀고 위로 가자.
위도우다, 위도우.
나도 위로 붙을게.
위도우, 위도우.
솔저.
아, 애쉬 못 올라왔어. 뭉치 됐네.
아, 노글맨이 처치하고 막 그런. 어, 뭐야, 자리야 일로 왔는데? 아, 좆됐네.
내가 네 뒤에 있어. 걱정하지 마. 어, 지금 세 발 빗나갔어.
야, 힐 밴.
아,
보고도 못 맞추네.
화물 안 밀어?
위도우 아직 일 층, 일 층 쪽에 있어. 화물 못 밀어. 아니 그냥 가지 말고 이걸. 아니다, 미는 게 맞다 저기.
탱커를 밀어도 돼. 내가 앞으로 막아줄게.
나 자.
위도 여기. 한 대 맞춰놨어. 못 지었어.
너 분발하라고.
잡았다 저기.
연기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법이지. 만만한 상대는 재미없는데.
그냥 힘으로 밀어지네 이게.
응. 뒤에 뭐 있냐?
화물은 내 차지다.
준호 있나?
달려보자고.
아니지?
다시 애쉬. 다시가 아니지.
나 올라왔어. 천천히 해보자.
아 쟤는 계속 죽네. 아 뒤로 돌아야겠다. 아 잘랐어, 미안.
나이스. 알갈.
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
와 저거 왜 계속 화물에 붙어있냐. 내가 탱커 치워줬으면 좀 딴 거 보지.
아, 나랑 같이 올라가자. <laughs> 아쉽다. 내가 말을 못했네. 조절 올라가자고 해야 돼.
아직 죽기엔 이르다고.
여기 아나가 좀 치네.
와 까비.
밀고 가면 되지 않을까?
야 밥이 어디 갔니? 어 들어갔네. 존나 빨라가지고 못 나네. 좋은데? 수면총 빠졌고. 아 또 터졌네.
이게 내가 맞냐? 야, 이건 개오바 아니냐?
또 터졌네. 아,
이게 내가 맞냐?
아 계속 터지네.
아니, 아래로 숨었는데 맞네. 레전드네.
이번엔 두 눈 똑바로 떠야겠.
아, 애쉬 왜 저래? 뭔가 맞았어. 상대 심해다.
아니 너를 아
아, 왜 아무도 안 들어와 이거. 저기 다 코너에 있는데 왜 뒤에서 뭐 하는 거야 이거. 아니 저거 탱커 힘으로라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애쉬맥에 아나가 뒤에서 받쳐주는데 그렇게 안 들어가고 버티면 어떡하냐?
석양이 진다.
지렸다. 지렸다.
쏘리 나이스. 진짜 입으로 미냐.
아니 디바. 아 저기 뭐야. 나 딜 넣은 거 봐 이 새끼들아.
너 나노 니가 한 삼분의 이 가져가. <laughs>
이거 봐. 내가 딜 꼴찌잖아. 이 말이 안 돼. 내가 힘으로 민 게 얼마, 얼만데 지금. 딱 내가 미는 턴만 이긴 거야 이 새끼들이.
아니 저 밥이 밥이 나를 맞추는 게 너무 어이가 없네. 오 진짜.